나의 계획. 여기를, 이 나무를 공룡 <laughs> 모양으로 만들고 싶다. 딱 포인트를 정해야 돼요. 여기서 봤을 때 공룡 모양이면 좋겠다. 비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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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계. 호호호. 어? 이거 왜 안 돼요? 이거 왜 나 위로 안 돼? 1층에서 아래를 보면서 설치했는데? 이게 아래 블럭이요? 오! 나 비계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? 나 2층 이상으로 못 만들겠는데? 이렇게인가? 아닌데? 나는 왜 이렇게 돼? 밑에서 한 번에 설치하라고요? 아, 이렇게, 오케이. 아, 위에 보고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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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난 짱. 나 이제 비계 오너. 뼈대를 잡는 중입니다. 십자로 뼈대를 잡고 3D 펜 하는 것 마냥 남는 부분을 채우면 되지 않겠나 하는. 아야! 아무리 생각해도 비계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나는 비계만 쓰면 좀 내 건축 생활이 창창할 줄 알았어. 전혀 창창하지 않네요. 헛! 올라가서 저 위에 가지치기 좀 해줘야 됩니다. 공룡 대굴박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나와 있으니까. 헛! 헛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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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다. 파릇파릇하게 세워주고. 오! 나이스! 이 좀 내려가는 느낌이 좋지 않아요? 그래서 오! 이게 딱 차르륵 부서지는 게 너무 시원한 것 같아. 에? 오! 왜지 얘랑 붙어서 그런가? 어? 왜죠 이거? 왜 안 돼? 모르겠고요.
몰라.
아, 근데 진짜 이거 대칭을 맞추기에는 나의 인내심이 너무 부족해서 대칭 그냥 포기했어. 이렇게 엉덩이 너무 빈약한데 엉덩이 중축 공사합니다. 꼬리까지 만들어버려야겠다. 오, 괜찮은데? 저 라인 좀 마음에 드는데? 아, 좀 모양 괜찮지 않아? <laughs> 아, 괜찮은 것 같은데? 뭔가 납작하긴 하지만 어차피 저기서 보는 걸 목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듯하지 않아? 이거 공룡이라고 생각하면 공룡 같지 않아? <laughs> 또 다리 또 만들어주고 또 앞에만 좀 정리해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아마도 그렇습니다. 좀 대충 봐야 하긴 하지만 그런 매력이 또 있지 않을까요? 아는 사람만 보이는 건축물 매력적이지 않은가요? 앞발을 소심하게 만들어줄까? <laughs> 공룡이 토하네요. <laughs> 입에서 나오는 건 커팅해야 돼요. 커팅식. 완성되면 저걸로 커팅식 하자. 이거 팔, 이거 손. <laughs> 아, 귀엽게다. 저거 봐. 앞발 좀 귀여운데? 앞발 좀 귀여운데? <laughs> 아, 욕조 있는 오리라니요! 공룡이에요! 다리를 하나 더 만들어주자. 다리를 하나 더 만들어주면 내 생각엔 더 공룡처럼 보일 것 같아. 근데 다리가 있나? 나무가 있나? 나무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자, netherrack으로 나머지 다리를 만들어주기로. 대충 색깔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어허, 마음의 눈으로 보면 비슷해 보입니다. 마음의 눈으로 보면 비슷해요. 위치 이상해? 똥 같나? <laughs> 똥 같은 것 같기도 하고. 배설물 아니에요! 다리예요! <laughs> 아, 뭘 배설물이야. 멀리서 보면 된다니까. 뭐든 멀리서 보면 돼. 야, 귀여워. <laughs> 귀여운데? 귀엽지 않아? 아, 똥! 아니, 근데 다리 진짜 저 위치에 있게 보이는 것도 맞는데 왜 자꾸 우김? 진짜 똥 여기다 푸짐하게 만들어버려. 왜 사실 이거 크리스마스 이거 산타 모자 만들어주고 싶은데 뭘로 만들어주면 좋을까? 빨간색 양털로 해야 되나 그냥? 산타 모자 좋은 방법! Redstone 블록으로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. 방금 저 혼자. 자, 모자 들어가자. 진짜 진짜 감탄할 준비하세요. 셋, 둘, 하나. <laughs> 아니, 개 귀여운데 솔직히? 아니 너무 똑바로 서 있는 것 같긴 해. 옆으로 좀 휘게 해주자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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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부셔. 방울을 존내 크게 만들어버려. 와, 귀엽다. 진짜 귀여운데? 개잘 만들었는데 솔직히? 모자 뒤에요? 어차피 여기서만 볼 거여서 안 만들 건데요. <laughs> 뒷면은 어차피 작업 안 했는데요. 오히려 반전 매력. 뒤에서 볼 때는 공룡인 줄 생각도 못하는데 앞에 와서 딱 보면 공룡. 어떡하지? 뭘 더 할까 말까 고민 중. 근데 오너먼트를 달면 공룡처럼 안 보일 수도? 그래서 걱정이 된달까? 달아볼까? 괜찮은 것 같은데? 좀 예쁘지 않아요? 빛나는 거 좀 저기 위에 붙여버려야겠다. 발광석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? 없나? 발광석 챙기려고요. netherite 같은 건 없어! 그런 건 없어! 발광석 가루만 있네. 아, 발광석 그냥 바닥에서 하나 뜰까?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이 뒤쪽을 좀 과감하게 포기. 바다 랜턴을 살짝 눈으로 할까? 내 생각에 여기쯤? 눈. <laughs> 저 위에 예쁜디? 아, 근데 눈이 좀 <laughs> 눈을 바깥에 놓지 말고 한 칸 나쁘지 않은데요? 그것까지 하고 좋은 것 같아. 제발! 아! 윙. 오! 확실히 안으로 넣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. 귀여운디? 이제 커팅식, 커팅식! 커팅식 하자. 착! <laughs> 나이스! 이번에 진짜 공개. 봐봐, 봐봐. 셋, 둘, 하나. <laughs> 생각보다 더 귀엽게 만들어졌어. 그래서 만족해. 아, 진짜 솔직히 다음 주까지 만들 줄? 근데 만들었네? 나이스!
이 디자인은 아직 우리 인공지능도 이해하기 힘든 난해한 디자인이군요.
<laughs> 그게 임마 예술이지! 어디 인공지능 녀석이, 어? 사람이 공룡이 만든 <laughs> 예술을 이해하려고 들어? 아무튼 만족. 만족크. 아, 이거 뒤에 안쪽에 발광석 깔면은 좀 빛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발광석 구하러 갈까? 지옥 갔다 올까요? <laughs> 아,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? 너네 왜 여기서 정모함? 왜 싹 다 여기 와 있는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아니, 고양이. <laughs> 얘는 어쩌려고 지금, 쟤는 어쩌려고 저기 가고 있는 거야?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. 아니, 어디를 하면 좋을까? 일단 쭉 가볼까? 나갈게. 지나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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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나갈게, 지나갈게! 개빨라, 얘 뭐야! 아니, 나 간다고! <laughs> 왜 못 가게 해! 너 그냥 여기 있으라고, 나 간다고. 아니, 왜! <laughs> 어, 나이스. 드디어, 드디어. 여기 발광석이 있겠다.
근데 무서운데 피글린이 저 암살 시도할까 너무 무서운데요? 먼저 암살 시도할까요? <laughs> 내가 먼저 밀까? 개 무서운데? 안 되겠다, 오지 마. 네, 내 거야. 네, 내 거야. 6개 정도 있으면 충분할 것 같긴 한데. 집에 가야지. 집에 가야지. 집에 가야지. 네, 가라. 뭔가 스피드에 중독된 걸까? 카트를 타지 않은 나와 달리는 건 재미가 없다는 <laughs> 뜻일까? 가자. 설치하고, 오케이. 확실히 생각했던 게 나오니까 그건 재밌긴 하네요. 좋은데? 오! 화사해져서 괜찮은 것 같아. 아주 나이스한데? 오! 머스구리 한디? 꼬리 딱 발광석 놓고 에메랄드 놓으면 예쁠 것 같긴 한데. 에메랄드 꼬리를 맹글어주러 갑시다. 진짜 진짜 최종. 이제 해 지는 거랑 같이 보면은 완벽한 마무리. 근데 해가 다 지기 전에 드리프트! 와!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? <laughs> 나 솔직히 이렇게 만족스러울 줄 몰랐어. 그쵸? 진짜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아, 이 정도면 귀엽고 아주 좋은 것 같아. 공룡 자세! <laughs> 여기까지 공룡 트리였습니다. 캉! 고맙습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